2024 고용노동부 장관배 대한생활체육회 전국 배드민턴 대회가 25일 서울 강서구 마곡 실내 배드민턴장에서 전국 배드민턴 동호인들이 참가한 가운데 성대하게 개최됐습니다. 이날 개회식에는 김균식 대한생활체육회장과 박종천 전국 배드민턴협회장, 김영석 미래본병원장, 이성신 사머라인 대표, 이봉주 전 마라토너 등이 참석해 대회를 더욱 빛냈습니다. 이번 대회는 600여 개 팀과 1,500여 명의 동호인이 자신만의 갈고 닦은 실력을 마음껏 발휘하며 전국 배드민턴 동호인들의 승패를 떠나 즐거운 대회를 가졌습니다. 이번 대회는 대한생활체육회와 전국 배드민턴협회가 주최하고 고용노동부와 미래본병원이 후원하며 리닝과 루틴스포츠, 반마취통증의학과, 자양한방병원, 리더스진 치과, 신세계 L&B, 뉴라이진 홍관보가 협찬했습니다. 대한생활체육회 김균식 총재는 전병헌 전국 배드민턴협회 고문에게 위촉장을 전달했고 노진동, 안서영 동호인의 선수 선서로 대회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특히 전국 동호인들이 대회에 참가하여 모두 열띤 경쟁을 펼쳤고 우승팀에게는 후원사인 리닝에서 용품을 전달했습니다. 박종천 전국 배드민턴협회장은 파리올림픽에서 배드민턴 선수들이 거둔 성과를 치하하고 이번 대회는 생활체육 동호인들의 진정한 축제의 장이라며 전국 배드민턴협회는 앞으로도 배드민턴의 발전과 동호인을 위한 길에 앞장서겠다고 말했습니다. 개인전 우승에는 1부 개인 1위 김경숙, 2부 개인 1위 남주현이 차지했고 단체전 우승에는 1부 우승팀 1위 신동남 다해산업동호회, 2부 우승팀 1위 안광호 미래본병원 동호회가 차지했습니다. 한국생활체육뉴스 김우진입니다.
우리 지금 배드민턴 동호인들이 전국적으로 470만 동호인을 갖고 있습니다. 대한생활체육회 배드민턴 협회에서는 정부 쪽하고 체육회와 문화관광부와 잘 협의하여 매니아들이 운동할 수 있는데 불편 느끼지 않을 수 있도록 우리가 체육관을 많이 건립하여 운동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할 것이며 온 정부와 체육회에서 많이 이 점을 신경을 좀 써줘가지고 장소를 많이 마련했으면 좋겠습니다.